장기 투자가의 무덤, 실투대회, 백 위 안에 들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올해로, 올해도 키움 실전투자대회에 참석하였습니다. 작년에는 아쉽게 백 위 안에 못 들었지만 올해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보통 실투대회는 단기 투자자를 위한 대회입니다. 그런데 장기 투자자도 참석해서 과연 몇 등이나 할 수 있을까 궁금하여 작년에 대회에 참석해 보았습니다. 최고 기록은 오십팔 위, 최종 기록은 백이십구 위입니다. 아쉽게 백 위권 진입에는 실패했습니다. 이것만 봐도 단기 투자자 대부분이 단기 투자로 좋은 수익을 내지 못한다는 것에 반증이 아닐까요? 제가 최고 순위 오십팔 위나 했으니까요. 물론 백이십구 위로 마감하긴 했지만요. 하지만 상위 일 퍼센트는 다르더군요. <laughs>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은 대부분 중장기 투자자이실 텐데요. 제가 올해는 꼭 백 위 안에 들어서 장기 투자자의 힘을 한번 보여주고 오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순조롭네요. 하지만 수익률 순위에 들려면 회전율 오십 퍼센트를 맞춰야 되는데, 아, 역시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. 회전율 오백 퍼센트 맞추기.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하지만 상위권 역시 대단합니다. 벌써 이 주 만에 백구십이 퍼센트, 백이십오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, 오십칠 퍼센트, 오십사 퍼센트, 십 위 안에 들려면 최소 오십사 퍼센트는 수익이 나야 됩니다. 암튼 최선을 다해 백 위 안에 꼭 들어보겠습니다. 이 영상은, 이 실투대회 관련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